바톤 다시. 내가 카메라 아니, 내 카메라 들어드릴게.
나중에.
세상의 모든 히트를 찾아다니는 저 히트맨. 오늘은 과연 어디일까요?
대희 씨 요즘에 가슴 건강 어떠세요?
지금 운동을 잠깐 쉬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가슴 아주 튼튼합니다.
문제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유, 본인 걱정부터 하시죠.
키트를 찾을 겸 한번 가보시죠.
지금도 건강한데 더 건강을 지켜주는 거면 내가 볼 땐 헬스장! 어? 뭐야? 어? 여기 그 남성 전문병원 아니에요?
네, 맞아요.
여긴 왜?
그 가슴의 문제를 좀 해결해 드리려고.
운동해가지고 가빠가 좋아요.
각발하니 방송하시는 거.
아, 안 되는구나.
네.
가슴 근육 좋아요.
우리 대희 씨 건강 많이 챙기잖아요.
어쩐지.
자연스럽게 들어온다고. 스르르 들어, 뱀처럼 알지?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빨리 오셨네요.
아,
이쪽으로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실게요.
네. 아, 예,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대희님. 어서 오세요.
예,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PD가 뭐 가슴 얘기하면서 저를 여기 데리고 왔는데 제가 뭐 가슴이 괜찮거든요?
네. 네.
근데 뭐 가슴 성형을 시켜주시나요?
김대희 씨 여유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진 못했지만 뭐 여유는 있습니다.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여성형 유방증이라고 해서 남성에게 나타나는 여성형 유방증이거든요.
예?
남성 가슴에도 보통은 유선 조직이 있긴 한데요.
네.
원래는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근데 뭐 다른 원인들에 의해서 유선 조직이 커지게 되면은 가슴이 튀어나오고 하는 그런 여성형 유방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네. 제가 좀 마른 체형이라 여성형 유방증이요?
네.
저는 없을 텐데요.
근데 보통은 뭐 뚱뚱하신 분만이 아니라 마르신 분들도 이제 여성형 유방증이 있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저보다는 사실 아니, 보세요.
네.
우리 PD 체형이 누가 봐도 좀 여유증이 의심되는 그런 체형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증거를 대세요, 증거를.
아, 맞대. 맞대잖아요, 전문가가. 의사 선생님이 맞다는데. 아무튼 같이 받아, 나랑.
아, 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은데요.
PD님 먼저.
아, 먼저 하셔야죠.
아, 참. 아.
아, 뭘 훑고 있어.
육안상으로는 거의 없어 보이는데요.
예.
제가 먼저 촉진이랑 초음파를 먼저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슴을 좀 만져봐도 될까요?
아니, 예?
네, <laughs> 가슴을 좀 만져봐도 될까요?
아니, 잠시만요.
예.
마음의 좀 준비를 좀.
네, 알겠습니다.
만지는 게 아니라 꼬집으시네요.
네, 살짝 꼬집을 수 있습니다.
예.
너무 놀라지 마세요.
아, 예. 시원하지. 끝났습니까?
네, 검사는 끝났고요.
되게 간단하네요.
아, 그럼요.
자, 바톤 터치. 누워. 내가 카메라 아니, 내 카메라 들어드릴게.
나중에
자, 누워. 자, 누워. 자, 누워요. 선생님, 어떻게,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김대희님 같은 경우에는 그 초음파상으로 봤을 때 유선 조직이 거의 안 보이고요.
아, 예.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가슴에 전혀 몽우리가 보이지 않고 여유증은 아니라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다행이네요.
네.
예. 이 사람은 어땠나요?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외관상으로도 저희가 이제 등급을 나누는데요.
예. 네.
사이먼 등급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2A 단계에 속하는 것 같고요.
2A요?
네, 수 있습니다.
2A면은 조짐이 좀 있다는 거네요.
여유증이라는 거죠.
여유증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이런 증상들은 꼭 병원에 와서 검사를 받아야만 알 수 있나요?
육안상 보였을 때 가슴이 좀 많이 튀어나왔다거나 하셨을 때 누워서 이제 본인의 가슴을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면 돼요.
네네.
양손으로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잡았을 때 안쪽에 손가락 끝이 거의 닿을 정도로 되면서 안쪽이 부드러우면은 지방으로 된 가짜 여유증일 가능성이 높고요.
네네. 네네.
근데 만져봤을 때 안쪽에 고무공처럼 딱딱하게 만져지는 부분이 있으면 진짜 여성형 유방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피디같이 저런 증상을 만약에 방치를 했어요. 그래서 뭐 그 기수가 있잖아요. 뭐 1기, 2기, 3기.
네.
이 기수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냥 두시다 보면은 피부 처짐이 많이 발생을 해서요.
예.
수술 후에도 조금 효과를 보기 힘들 수가 있고요. 게다가 우리가 나이가 이제 50대, 60대에 접어들게 되면서 남성에서도 유방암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이제 이게 유방암인지 아니면 일반적인 양성질환인 여성형 유방증인지 감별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나 가슴에 몽우리가 잡히거나 하셨을 때는 언제든지 유방외과 전문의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네네. 네. 병원에 오면 또 걱정되는 게 어떤 치료비, 뭐 수술비 이런 걸 걱정 안 할 수가 없거든요.
2018년도부터 국민건강보험이 적용이 되거든요. 모든 등급의 여유증에서 포함되는 건 아니고요.
네.
2A 단계부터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초음파상으로나 아니면 유선 조직이 2cm 이상이 같이 확인이 되면 수술 비용은 이제 보험이 적용 가능하시니까요. 너무 비용 때문에 부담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어디 전화하세요?
아, 후배 양상국이라고 가장 마른 몸매 선두주자.
음. 음.
이 친구도 혹시 모르니까. 너 혹시 여유증이라고 들어봤니?
거유증은 들어봤는데 여유증은.
그러니까 남자 가슴이 여성처럼
그거는 살찐 거 아닙니까? 수영이 같이?
나나 너처럼 마른 체형의 사람한테도 이 여성형 유방 증상이 있대.
예. 아, 진짜요?
그래서 이게 자가진단하는 법이 있거든.
예.
상의를 탈의해.
아, 이거 갑자기 전화하셔서 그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역시 개그맨이야. 아, 어째 벗었어? 아, 몸 좋아.
지금
상국아, 봐봐. 나도 보여줄게. 이게 가슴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잡아서 이렇게 따뜻이 한번 이렇게 잡아봐. 더 넓게, 그렇지. 쭉, 쭉 해서.
아, 근데 선배, 저는 몽울이 없습니다.
없어?
예.
다행이다. 여유증이 없어서 다행이다.
아, 이게 끝입니까?
그거만 체크하면 돼. 넌 없어. 넌 다행이야. 이번엔 양상국이 얘기했잖아요. 바로 김수영 뭐 그런 아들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했잖아요. 수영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수영아. <laughs> 야, 너 왜 옷 다 벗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지금 씻고 있었습니다, 선배님.
여기를 이렇게 좀 넓게 잡고 이렇게 쭉 눌러봐봐. 이렇게. 뭐가 뭐 좀 잡히는 게 있어? 고무공 같이 딱딱한 게 잡히는 게 있어?
뭐 잡혀요.
진짜 잡혀?
네.
너 여유증이야. 수영아, 빨리 병원 가서 그 저기 초음파 검사를 받아봐.
선배님 있는 곳은 지금 어딘가요? 협찬 되나요?
협찬?
네.
네.
PD가 고개를 돌리는데?
후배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좀 선배님이 대주시면 안 됩니까?
아, 원장님, 제가 원장님이 아까 그 자가진단법을 알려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좀 걱정되는 후배가 두 명 있어서 두 명한테 전화를 해서 자가진단을 시켜봤는데 한 명이 여유증 증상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그 이 병원으로 만약에 보내면 원장님께서 잘 좀, 예, 좀 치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걱정 마시고요.
예.
내원하시면 초음파 검사랑 촉진이랑 해서 여유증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아, 진짜 이 여유증 수술이 정말 우리 남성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히트가 맞네요.
예, 여유증 수술이 히트가 되면 안 되긴 하는데요.
그렇죠.
그래도 뭐 체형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원하셔서 상담이랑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의 히트 완료!